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오늘도 중국 네티즌들의 영상과 생각을 소개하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베이징이 위험하다는 얘기가 다시 돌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제이의, 제이의 우한 가능성이 있는 도시로 계속해서 꼽혀왔던 도시들이 이제 상하이, 우한하고 좀 가깝죠. 어, 난징, 그리고 이제 광저우라든지 선전 이렇게 꼽으면서 베이징도 물론, 어, 포함이 되긴 했었습니다. 어, 우한이나 후베이성 사람들이 베이징을 많이 가니까요. 그런데 최근에 요 며칠 사이에 베이징이 될 거, 베이징이 제이의 우한이 될 것이다. 혹은 우한급의, 우한 도시의 우한급의 위험이 지금, 어, 시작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우한폐렴 발발 이후에 갑자기 요 며칠 사이에 베이징이 위험하다, 이런 얘기가 인터넷에 돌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 어, 몇 가지를 제가 좀 뽑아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화면에서 보시는 걸 보면요, 이게 베이징 지금 시거든요. 베이징시의 지하철입니다. 어, 텅텅 비어 있죠. 예, 베이징시의 현재 지하철이 이렇게 텅텅 비어 있는 건 저도 베이징에서 십여 년 이상을 살았고 중국에서 한 이십삼 년 지냈지만 어, 이런 경우는 뭐 거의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첸먼이라고 하는 여기는, 어, 유명한 관광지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텅텅 비어 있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여기가 그냥 뭐 거의 꽉 찰, 꽉 차죠. 예. 어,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또 한가하게 거의 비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거의 없죠. 자, 북경이, 베이징이 왜 갑자기 이렇게 됐을까요? 첫 번째요. 어, 첫 번째 제가 꼽아보면요. 이 첸먼이라고 하는 데하고 비슷한데요. 가까운 데 있습니다. 바로 여기 지금 이, 여기가 베이징의 마롄다오중리라고 하는 제일 구역에 구급차가 대량으로 지금 동원되었고요. 그 구역에 있는 사람들 전부 이송을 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어, 구급차들이 동원이 됐고, 여기에 있는 사-, 어, 사람들을, 어, 다 그 이송을 했다고 합니다. 마렌다오라고 하는 곳에는요, 마롄다오 중리에는 마렌다오 마시는 차요, 차거리가 있습니다. 마렌다오 차거리가 있는데, 이 거리가, 어, 최근 그 베이징의 중요한 관광 명소로도, 어, 발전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아까 잠깐 좀 전에 보신 첸먼이라고 하는 지하철역과 칠 킬로미터밖에 안 되고, 이 차 마시는 거리하고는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어, 첸먼에는요, 지하철역도 있지만, 어, 열차역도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이, 예, 구역이 어, 전부 이렇게 이송이 됐다. 일 구에 있는 마롄다오중리라고 하는 곳에 제일 구, 어, 삼 구까지, 어, 있는 걸로 지금 제가 기억이 나는데, 제일 구 지역에 저렇게 많은, 어, 구급차들이 동원이 돼서 이쪽에 있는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을, 어, 병원으로 이송했다. 이건 굉장히 큰 문제 아닙니까? 지금 이제 화, 화면에서 조금 이따 보시면 이제 계속해서, 어, 여기 보이시죠? 마롄다오중리 일구 이렇게 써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이쪽에 그 화면에서 엄청난 양의 구급차들이 가는 모습을 좀 뒤에 보실 겁니다. 자, 이것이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베이징의 의과대학의 부속, 의과대학 부속으로, 베이징 의과대학 부속으로 푸싱병원이 있습니다. 아, 푸싱병원, 우리식으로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복흥인데요. 푸싱병원에 이미 서른여섯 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을 했는데, 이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서른 명의 확진 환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여덟 명이 의사예요. 그리고 아홉 명이 간호원 혹은, 어, 청소원입니다. 지금 저렇게 엄청나게 지금, 어, 가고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열아홉 명이, 어, 그리고 나머지 열아홉 명은 환자나 환자 가족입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의사와 간호원이 확진 환자로 판정되었다는 것은, 그리고 이들 의사와 간호원, 그리고 청소원들이 매일 병원에서 만나는 수많은 환자들, 어, 결국은 전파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의료진 감염, 병원에 근무하는 사람들의 감염, 이건 굉장히 위험한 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요, 베이징 의과대학뿐만 아니고 베이징 대학의 인민병원에서 노인과와 신장내과 이 두 곳에서도 병원 내 감염이 폭발적으로 일어났고요. 아직 정확한 수치는 아직 안 나왔는데 밀접하게 접촉한 사람이 이백오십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병원 내에서요. 그렇게 해서 노인과와 신장내과는 즉시 폐쇄되고 격리 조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요, 우리의 그 인사동 거리와 같은 베이징에서는 이제 유명한 전통 골목 상권인 다후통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후통 지역도 이게 이제 사통팔달로 다 이게 통해져 있잖아요. 그 안에 들어가면 미로처럼 다 연결돼 있고 엄청난 관광 요소, 어, 관광 요지죠, 거기가. 그런데 이곳이 이제 골목마다, 어, 곳곳이, 어, 막혀서 이제 봉쇄가 되고 있습니다. 이 사통팔달 지금 여긴데요. 지금 화면인데, 사통팔달로 개, 개방되어 있던 다후통이 봉쇄식 관리를 선택해야 할 정도로 베이징도 우한폐렴의 확산에 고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베이징의 어, 내부 소식통에 의하면 지금 저렇게 뭐 개구멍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어, 통제를 하겠다는 건데요. 베이징 내부 소식통에 의하면 이게, 이게, 이건 이제 어, 어, 무장경찰이 이제 임무교대를 하는 겁니다. 잠깐 여기서 멈출게요. 베이징 내부 소식통에 의하면 베이징의 우한급 위, 우한급 위기 상황으로 극단적인 공포를 맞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은 정치적으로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민감한 곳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서 방역이 만약에 잘못될 경우에는 중공 당국과 중국 정부 지도부 고위층 특히 이쪽에서는 정말 커다란 엄청난 정치적 타격을 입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어, 북경 베이징이 지금 위험하다. 이거는 요 며칠 새에 올라오다가 제가 계속 주목하다가 오늘 방송을 하는데요. 이거 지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우한폐렴 확진 기준을 고쳤다가 복원했다가 다시 고치는 것을 반복하던 중공 당국이 고무줄 잣대로 숨길 수는 있었겠지만 만약에 베이징의 경우에는 좀 다르죠. 왜냐하면 베이징은 아시다시피 외국 특파원이라든지 어, 공관들이 다 거기에 밀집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도 통제가 어, 일부는 가능할지 몰라도 어, 대사관이나 외국 특파원들을 다 그걸 봉쇄할 수 있습니까? 그건 못하죠. 설사 하다가 어, 뭔가 좀 어, 과격하거나 좀 지나칠 경우에는 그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서 베이징 또 하나는 베이징 시민들의 교육 수준이나 인식 수준이 지방 도시하고는 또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상당한 진통이 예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내용은 제가 댓글 소통과 에피소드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 지금 나온 것도 이것도 지금 문제입니다. 중공이 자랑하던 최초의 국, 어, 중공 자국산 항공모함 산동호죠. 확진 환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백여 명의 승무원이, 제가 기억하기로 한 백이십삼 명인가 이렇게 기억하는데 어쨌든 백여 명의 승무원이 모두 격리가 되었습니다. 중국인민해방군과 해군의 자존심이자 정예들로 구성된 첫 자국산 항모도 우한폐렴에 속수무책이 된 겁니다. 그동안 뭐 타이완 해협을 오가면서 타이완의 직접적인 무력 행사 그리고 미국 해군을 위협하던 위세도 우한폐렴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자, 이 장면이 또 기가 막힌데, 제가 이월 육일자 방송에서 우한폐렴은 당시 교도소가 가장 안전한 지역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스갯소리 얘기는 했습니다만, 그러나 지금은 아닙니다. 이미 뭐 한국 언론에도 보도가 됐는데 중국 사법부 교도소 관리국은 기자회견을 통해서요, 어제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후베이, 산동, 저장 이 삼 개 성의 다섯 개 교도소에서 우한폐렴 환자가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산동성에 있는 어, 교도소에서 어, 재소자들을 어, 이감시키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후베이성 우한 여성교도소에 이백삼십여 명, 산둥성 지닝시에 있는 런청교도소에서 이백여 명, 저장성 스리, 스리펑교도소에서 한 서른네 명 등등 모두 오백십이 명의 죄수와 교도관이 감염되었고, 산둥성의 런청교도소와 후베이성 소년원에서는 의심 환자가 한 이십여 명이 있다고 합니다. 어, 저장성은 한 교도관이 우한을 다녀왔지만 이 사실을 숨겼고 이 사람은 이제 해고됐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 교도소 소장과 관련자들이 면직 처리되었고요. 산둥성 역시 감염된 교도관이 근무를 하면서 죄수들에게 집단 감염을 시켰고요. 이로 인해서 산동성의 교도소장뿐만 아니고 사법청장 등 관련된 여덟 명이 면직 처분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사법부에서 공식적으로 어, 창피스러운 일이다라고 하면서 이 발표를 하고 있는 그런 기자회견 장면입니다. 아, 이런 장면들이 이제, 어, 사실 이제 교도소가 제일 안전하다 이런 농담이 계속해서 있어 왔었습니다만, 교도소 내부의 수감자들은 안전했지만 그러나, 아, 그들을 관리 감독했던 교도관들이 우한을 다녀오거나 혹은 밖에서 감염된 상태를 어, 숨기거나 혹은 어, 감염된 사실을 모르다 보니까 결국, 결국 밀폐된 곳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이제 속수무책으로 당한 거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장면은요, 집단 격리에 항의하는 곳이 생기면서, 어, 장시성 같은 경우는요, 이월 십팔일 날입니다. 처음으로 통행금지를 해제했는데, 어, 이 장면은 지금 이월 이십일일 어제 사 일째인 어제 장시 지역에서 곳곳에 사람들이 밖으로 이제 나온 거죠. 어, 통금이 해제됐으니까. 인산이사가, 인산인해가 되어서, 어, 중국 네티, 네티즌들이 뭐라고 하면, 하냐면, 아니, 감염, 대도시 같은 경우는 감염률이 높은데도 통행금지를 해제를 하고요. 오히려 중소도시는 감염률이 상대적으로 낮음에도 아직 봉쇄를 하고 있고, 농촌 같은 경우는. 어, 이렇다면서 이제 중국 네티즌들이 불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어, 장시성뿐만 아니, 아니고 허난성의 정저우시라든지 쓰촨성 같은 경우에도, 어, 이 개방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 도시가 사람들이 뭐 광장이니 거리에, 어, 뭐 그동안 갇혀 있다 보니까 얼마나 갑갑했었겠습니까? 따라서, 어, 밖으로 나오다 보니까 인산인해 말 그대로 사람들이 이제, 어, 뭐 자연, 자연스럽게 예전처럼 돌아다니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광장이나 차를 마시거나 뭐, 어, 이번 우한 폐렴은 햇볕을 좀 쬐는 게 좋다고 하죠. 그죠? 그리고 또 겨울에는 특히, 어, 비타민인가요? 뭐, 어, 어, 햇볕을 좀 쬐서, 어, 일광욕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게 평상시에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 차를 마시는 이런 광장이나 이런 데 노천 카페를 만들어서, 어, 사람들을 이제, 어, 막고 있는데, 어, 거기에서는 뭐, 어, 일 점 오 미터 이상 간격을 두고, 두고 야외에다가 테이블을 배치했다고 하지만 실제로 이제 그런 화면을 보면요, 거의 다 뭐 일 미터 이내입니다. 예, 사람들이 앉아있는 거리들이. 지금 이제 저기 보시면, 에, 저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시장이라든지 그동안 가지 못했던 곳, 뭐 생필품도 구해야 되고 구경도 하고 이러면서 몰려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지만 이 영상을 찍은 사람이 하는 얘기를 보면 도대체 이런 그 안전에 대한 의식이 전혀 없다. 마스크를 거의 대부분 안 하고 저렇게 몰려다닌다, 이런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차 마시는, 야외에서 차를 마시면서 햇빛을 쬐는 이런 곳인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점 오 미터 이상을 뭐 거리를 뒀다 하지만 실제로 사람들이 옆에 앉아서 거의 뭐 일 미터 이내로 앉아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이 네티즌들이 걱정하는 건 뭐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자, 이렇게까지 해서 지금 대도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대도시가 오히려 감염률이 높음에도 대도시는 풀어주고, 오히려 중소도시나 농촌처럼 감염이 좀 적은데, 사람이 적은 데는 오히려 아직도 봉쇄하고 있고, 이게 모순이죠, 이게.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어떤 곳은 이제 십팔 일, 장시성 같은 경우는 이월 십팔 일부터 풀었고, 어, 다른 데 이제 정저우나 쓰촨 같은 경우는, 어, 이십일 일, 어제부터, 어, 통행금지를 일부 해제를 했잖아요. 이 주 뒤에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십사 일 뒤에 과연 이 사람들이 다시 확진될 가능성이 얼마나, 어, 높지 않겠느냐, 상당히 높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우려를 하는 거죠. 자, 지금 이게 뭐 통행금지를 풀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 그런데 뭐 풀지 않으면 또 안 되는 고민들도 사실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건 제가 에피소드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댓글 소통 에피소드 시간입니다. 한동안 중단되었던 중국 외교부의 정례 브리핑이, 어, 이십사 일 월요일부터 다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어, 매주 월요일 날 오후 세 시쯤, 어, 정례 브리핑을 항상 하는데요. 어, 중국 외교부의 외, 어, 대변인의 브리핑은요, 항상, 어, 그 뭐라고 할까요? 한마디로, 어, 얘기를 하면 중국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중국 기자들조차도, 어, 녹음기를 틀었다. 또 반복되는 얘기를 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녹음기 브리핑이 이십사 일 월요일 오후 세 시부터 다시 재개된다고 합니다. 예. 자, 그런데 이월 이십일일 어제는 우한폐렴 이래 중공 당국이, 중국 정부 아니에요. 예, 중국 공산당이 처음으로 정치국 회의를 열었습니다. 예.
어, 그렇다면 그리고 중국 외교부가 브리핑을 정기 정례 브리핑을 시작을 한다. 자, 그렇다면 예, 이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확진 기준을 고쳤다, 복원했다, 다시 고쳤다. 지금 이걸 반복하면서 통계 수치를 만지작거리던 중공 당국 내부에 무슨 변화가 있을까요? 뭐 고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어, 두 가지로 간단하게 일단 꼽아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면과 이제 부정적인 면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긍정적인 쪽을 보면 우한 폐렴이 그러면 통제 범위 내에서 어, 관리되면서 정상화에 대한 자신감이 과연 생긴 걸까요? 어, 그런데 오늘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베이징은 어떻습니까? 위기 상황을 맞는 분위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걸 결정했는데 불과 어, 하루 만에 이렇게 어, 사태가 발생했기, 에, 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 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과연 이제 정상화에 대한 자신감이 있, 있을 것인가? 이걸 우리가 한번 다음 주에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좀 비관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 중국 경제가 계속해서 봉쇄가 되다 보니까 아, 농촌이든 도시든 전체가 봉쇄가 되고 취업이나 조업도 재개되는 것이 지금 중단되거나 어, 조업을 했는데 바로 확진자가 생겨가지고 직장이 다, 전부 다 폐쇄돼 버리거나 격리되거나 이렇게 돼 버리잖아요, 지금 현재. 그러다 보니까 정체된 중국의 경제 문제가 심각해지기 때문에 위험을 감내하면서라도 조업 재개와 우한폐렴 관리를 동시에 진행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기 위해서가 아닌가, 그런 고민을 갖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항저우에서는요, 이게 뭐 다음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드릴 것 같은데, 항저우에서는 우한 폐렴을 핑계로 예를 들어서 직장에 복귀하지 않으면 노동조합에서 제명을 한다거나 혹은 어, 다른 불이익을 어, 혹은 어, 어떠한 처벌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엄포를 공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예요? 중국 네티즌들이 또 여기에 대해서 발끈하죠. 아니, 집에 가만히 자가격리하면서 나오기만 하면 잡아갈 때는 언제고, 그죠? 이제 와서 다, 이제 와서 다시 나와서 출근을 하라. 그럼 출근을 안 하면 다시 벌을 주겠다? 이게 도대체 뭔 얘기예요, 그죠? 아, 그래서 이랬다 저랬다는 행정력 이게 뭐냐 도대체. 경제가 돌아가야 세금을 걷고 중공 당국자나 중국 정부 공무원들이 먹고 살 테니 다시 강제로 위험을 무릅쓰고 우리는 나오라는 거냐, 뭐 이렇게 투덜대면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뭐 불평분만이 이해가 되시죠, 그죠? 이랬다 이랬다 저랬다 참 어, 여러 가지 모순을 이번에도 우리가 절실히 보고 있습니다.
시진핑과 중국 공산당이 추진하는 중국몽은요, 아시다시피 두 개의 백년 목표가 큰 틀입니다. 예, 두 개의 꿈이죠. 두 개의 백년 목표. 자, 하나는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이 년 뒤죠. 어, 장, 내년이죠. 내년. 어, 이천십 년이니까 현재. 이천이십 년이니까. 하나는 이천이십일 년에 공산당 창당 백 주년이 되는 해잖아요. 그러니까 올해까지, 어, 말씀드렸던, 어, 중국몽 일 차 목표, 샤오캉 사회 달성, 먹, 먹고 사는 문제 해결. 이걸 올해 해결해서 내년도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대적으로 공산당 창당 백 주년에 드디어 덩샤오핑이 얘기했던 샤오캉 사회를 달성을 했다. 누가? 시진핑이. 하, 이렇게 해서 공산당 체제가, 어, 서구 체제보다, 서방 체제보다 우수하다. 이런 걸 이제 자국 인민들에게 부각을 시키고, 그런과 동시에 제삼 세계 저개발 국가들에게 아, 중국 특색 사회주의 제도를 수출하겠다는 겁니다. 아니, 중국 특색 사회주의 제도를 수출한다고요? 이게 바로 첫 번째 목표입니다. 두 개의 백년에. 두 번째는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백 주년이 되는 이천사십구 년, 기억하십시오. 이천사십구 년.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미국을 누르고 세계 일 위, 지 원이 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 과정에서 실천적인 계획이자 전술이 세 가지가 있죠. 하나는 제조강국으로서 중국을 기술로 이기겠다. 기술과 과학으로 이기겠다. 이게 뭡니까? 이게 중국 제조 이공이오 아닙니까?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을 한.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어, 중국이 친구가 없어요. 예, 북한이 무슨 동맹입니까? 동맹 아닙니다. 예, 동맹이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동맹은 아니죠. 어, 그렇게 해서 글로벌 파워를 키우고 중국과의 연대를 구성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기 때문에 만든 게 뭡니까? 예, 일대일로 전략. 예, 이거죠. 어, 돈으로, 어, 주변국들을 사면서 무역을 동서간에 한다는, 어, 그런, 어, 기본 바탕이지만 실제로는 일대일로라는 계획은 이게 정치, 외교, 안보, 군, 특히 군사적인 목적에서도, 어, 어, 중국이 지금 중국과 중국 공산당이 펼치고 있는 그런 원대한 계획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반발하는 거죠. 세 번째는 뭡니까? 미국의 국방력을 앞서기 위해서 군 현대화 작업이 이천십삼 년 시진핑 들어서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고 되고 있습니다. 즉 강군 현대화 건설입니다. 여기에서, 어, 보면 말씀, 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산둥호 같은 경우도 그런 거죠. 항공모함을 아마도 이천사십구 년이 되면 최소 여섯 대 내지 열 대 가까운 정도의, 아, 함대가 구성될 걸로, 어, 그런 계획으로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백년 목표를 달성하는데 여기에 핵심은 뭐냐면요.
중국 자국의 이익보다는 공산당의 <laughs> 이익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린 중국 공산당. 중화인민공화국의 이익보다 중화인민공화국 중국을 다스리는 중국 공산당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이런 두 개의 꿈, 두 개의 목표 이루어질까요, 과연? 올해가 그 첫 번째 시련을 맞았습니다. 빨리 터트린 샴페인이 결국 이천사십구 년까지 남아있겠어요? 혹은 내년까지 그것이 뭐 김이 안 빠지고 제대로 맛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빨리 터트린 샴페인 때문에 곤혹을 치르고 이십 년 이상, 현재 삼십 년째 불황으로 이어가고 있는 일본의 케이스를 봐도요. 지금 중국, 중공 당국과 중국은 너무 빨리, 어, 샴페인을 터뜨렸고 주변 국가의 화합이나 협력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고 심지어는 자국 내에서의 중국 인민들을 위한 이런 것보다는 공산당의 이익이 최우선인 이 상태로 정치를 하고 통제를 하고 국제정치도 그렇게 생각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겁니다. 그 과정에서 우한 폐렴은 비록, 어, 국제사회나 중국 혹은 중공이 원하지는 않았지만 그런 형태로, 어, 이렇게 진행되다 보면 이 우한 폐렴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그 이후에 국내 중국 내부의 정치를 어떻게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중공, 음, 지금 체제의 어떤 변화도 크게 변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다음 방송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